장관이 업무, 협회 업무를 감독하죠. 자, 업무 감독을 위하여 필요한 자료 제출을 명령합니다. 또 규정의 개선에 관한 부분은 모든 분에 대한 규정 개선, 이것을 명령할 수 없죠. 국민안전처 장관이 협회에 위탁한 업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위탁된 업무와 관련한 규정 개선, 자, 이것을 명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자명하게 해야 되겠죠. 위탁된 업무와 관련된 규정 개선 명할 수 있고, 협회 업무 감독을 위하여 필요한 자료 제출 명령을 하는 겁니다. 여기서 우리가 업무의 수행에 대해서 국민안전처 장관이 위탁한 업무의 수행 또는 정관이 정하고 있는 업무 수행에 관한 사항이 있습니다. 이 중에서 정관이 정하는 자, 업무와 관련된 규정의 개선에 대해서는 명령권이 없습니다. 업무 위탁하면 여기에 대한 감독권을 가지겠죠. 그런 가운데서 규정, 이 규정이 불합리하다. 이럴 때 위탁된 업무와 관련된 규정의 개선, 여기에 대해서만 명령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리고 자료 제출의 명령 및 규정 개선의 명령. 자, 이 내용을 역시 명확히 해야 될 부분입니다. 자, 협회에 대한 감독에 관한 부분은 두 가지죠. 국민안전처 장관이 협회에 대해서 어떤 감독권을 가지냐? 네 가지. 이 부분은 간혹가다 나오는 부분이죠. 그래서 삼 장 문제 파기 쉬운 것이 총회 및 이사회의 중요 의결사항에 대해서 감독권을 가집니다. 모든 의결사항이 아닌 중요 의결사항 이 부분이 되겠죠. 그리고 법인에서 회원의 자격, 특히 사단법인에서 회원의 자격 가입, 또 회비에 관한 사항은 아주 본질적이고 중요한 부분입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도 감독권을 가집니다. 그 다음 사업계획 및 예산에 관한 사항, 특히 이 부분은 국민안전처 장관이 승인을 필요로 하는 겁니다. 그 밖에 국민안전장관이 위탁한 업무의 수행 또는 정관이 정하는 업무 수행에 관한 사항, 이 부분이 자, 업무 감독권의 범위죠. 그리고 장관이 승인이 필요한 부분 네 가지 중에서 세 번째죠. 그리고 자료 제출 명령 및 규정의 개선 명령.